이번에는 사다리입니다. 우리가 집에서 하여튼간 뭘 할 때 1년에 몇 번씩은 꼭 필요한 게 사다리예요. 옆집에 빌리러 가기도 애매하고 요즘 사다리 가지고 있는 사람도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고 해서 옛날식 어떤 그런 사다리는 부피가 크니까 보관하기도 그렇고, 뭐 하다못해 어디 밤 따러 갈 때도 좀 그렇고, 요즘 뭐 주말 농장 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아니면 시골에 어머님 댁이나 이제 부모님 댁에 아니면 처갓집 가서 밤이나 감 같은 거 할 때도 그렇고, 어디 뭐 집을 보수할 때도 그렇고 꼭 필요한 게 사다리인데 애매합니다. 이거 뭐 진짜 어디 가서 빌리기도 그렇고, 이참에 하나 장만해 놓으시면 어떨까 해서 제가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그래요. 이게 보면은 우리가 이제 보통 안테나식이라 그러는데 이렇게 딱 접이식으로 부피가 상당히 작습니다. 피면은 이렇게 되고요. 그러니까 관리, 이동, 보관이 상당히 용이합니다. 2m짜리예요. 2m짜리이기 때문에 웬만한 높이의 집수리라든가 이런 거 하시기에는 상당히 적절한 제품이다. 이게 이 정도 여러 사람이 올라타도 튼튼하다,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연출을 한 건데, 뭐 정신 나간 사람들 아니고선 굳이 이럴 필요 없죠. 어디 뭐 유격장 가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올라가서 쓰실 때 안전하게 쓰실 수 있도록 이동도 편리하게 이렇게 제작이 돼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보통 보면은 알루미늄 합금 재질이기 때문에 가볍고 튼튼해요. 그리고 이제 표면 자체는 열처리 코팅이 돼 있어서 깨끗하고 오염이 돼도 닦기가 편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부피도 최소화될 수 있고, 이게 접으면 69cm예요. 69cm인데 쫙 펼치면 2m까지 가능합니다. 다용도로 쓰실 수 있죠. 다용도로 쓰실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제품을 쓰시면 됩니다. 전체 제품 무게는 4.5kg고요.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올라가신 분도 우리 저기 문 실장님인데, 예. 하여튼간 그 제품이 부피도 많이 차지하지 않고 튼튼하고 하기 때문에 쓰시기에 좋다. 그리고 이번 참에 하나 장만을 하자. 이게 이제 저의 얘기입니다. 요 정도로 작아요. 이렇게 소파 밑에 보관하기도 쉽고, 집에서 뭐 이건 좀 약간 과잉 설정 같은데 굳이 집에서 이렇게 액자를 뭐 올라가서 하고 뭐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지만, 하여튼간 집에서 뭘 수리하거나 뭐 유리창을 닦거나 청소를 하거나 수리를 하거나 뭐 시골집 가서 밤이나 감 같은 걸 따거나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거 요런 거 하나쯤은 준비해 놓자. 차 트렁크에 놓고 다니기도 편하고, 이게 가끔씩 문득 생각은 나지만 나한테는 없는 그런 제품이죠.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하나 정도 준비해 놓으시고 쓰시면 어떨까. 이게 30cm 단위로 길이 조정이 돼요. 그러니까 그거를 참고하시고, 이게 뭐 몇 미리 단위로 길이 조정되고 그러는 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그러니까 사다리를 뭐 한 단씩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으니까 웬만한 작업 환경에서는 다 충족을 시켜줄 것이다. 작업의 요구를, 그러니까 그 작업자의 요구를 그렇게 생각하시고 하나 정도 이렇게 오토바이에 싣고 다니시기도 편하니까 그렇게 해서 하나쯤 구비하시면 되겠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